연필. 지우개.
응?
연필하고 지우개. 어, 들어. 아까 얼굴 봐보고. 손 찌르지 마세요. 피 나가요.
응.
엄마 세게 하지 마세요. 엄마 불편해요. 얼른. 너도 씨야. 엄마가 진짜 그렇게 하면.
응.
응. 여기는 이따가 도희가 스스로 해보고. 자, 이제 읽어보자. 덧셈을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거래. 연필 들고. 어.
근데 이게 하기가 싫어서 그래서 아까 때렸었어요.
근데 저희 형들도 다 공부하지. 하민이 형도 공부하고.
네.
엄마도 맨날 밤마다 공부해 안 해?
해요.
엄마도 맨날 공부하잖아 이렇게.
네.
왜 너만 안 하려고 그래?
하기가 싫었었어요.
하기 싫어도 하는 게 공부야. 응, 봐봐.
응.
그만 긁어. 어?
뭘?
너 또 아까 또 때려가지고 튀어나왔지?
응. 응.
어?
응. 이거 엄청 세게 때린 건데요. 이거 이렇게.
진짜 너무 꼴보기 싫게 행동하는데요?
아까 그 막 이거 엄청 세게 때렸어요.
그렇게 하면 엄마 싫다 했지?
네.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요.
자, 얼른 봐. 연필 들고 얼른. 연필 들어야지. 연필 들어야지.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건 원래 그랬었어요. 원래.
아, 그랬어? 이건 뭐야?
이십칠 더하기 이십구.
근데 읽어봐.
이십칠에 이십을 먼저 더한 후 구를 더 더해서 계산하려고 합니다.
어, 왜 그래? 여기 이십칠 더하기 이십구라 했지?
네.
봤어?
응.
그럼 이십칠에다가 이제 이십칠에다가 뭐를 더 더할 건데? 이십구를 더할 거지?
네.
잘 보세요. 근데 이십구가 요렇게가 이십구네. 이게 얼마야 지금? 이십?
구.
그러면 이십칠에 이십구를 더하지.
응.
그럼 요 이십구를 가르게 보는 거야.
응.
봐봐, 엄마 봐봐. 가르기 하고 있어요.
응.
이십구를 이십하고 얼마로 가르게 할 수 있어?
사로요.
응?
구로요.
어. 그래서 이십 더하기 여기 얼마가 들어가야 돼?
이십 더하기 구.
어. 아, 좋게 이쁘게 안 쓴대 글자를? 봐봐. 근데 도나 이제 이거 먼저 더하는 거야.
응.
그럼 이십칠에다가 이십을 더한 거 얼마야?
먼저 더하면 얼마?
이십칠에서 이십부터요?
어. 이십.
세로로 어떻게 쓸까? 세로로?
세로로 안 써도 이제 도희가 할 수 있어야 돼.
아니요. 어, 아니, 시, 어, 쉽게 하려고요.
그래?
네.
엄마가 알려주면 더 빠를 텐데. 봐봐, 이거 이십칠.
응.
잘 봐세요.
응.
이게 이십이야, 도현아. 이게 이십 봐봐. 이십, 이거 이십이지?
응.
이게 이십칠이래. 이십칠이지?
네.
아까 거기다 뭐 더한다고? 이십칠 더하기 이십구였지?
네.
그래서 이십칠에다 먼저 뭐를 더한대?
십, 이십일요.
그러면 몇십이 돼?
사십칠.
어. 이거 봐봐, 먼저 할 수 있어. 이십칠에 이십을 더하면 이십이잖아.
네.
십오 자리 막대만 두 개 더 올라가서 몇 십칠?
이십칠.
응? 응, 그래서 사십칠 됐다고.
사십칠인데요.
그 다음에 잠깐요. 사십칠 됐지?
응.
사십칠 했지?
응.
그리고 뭐를 더하라고?
그러면
응. 여기 아까 뭐가 남아있어 지금 도현아? 빨리 생각해. 여기 뭐가 남아있어 지금 숫자.
구.
그럼 다시 또 구를 더 더해야 되는 거야.
응.
연필 좀 잡아 얼른. 바르게 안 쓴다. 또 할머니가 또 그새 뭘 하시겠다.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럼 이제 사십칠에 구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 사십칠 더해 구 한번 해보세요.
응.
얼른.
사십칠에서 구를 더해요?
어, 사십칠 더해 구는 뭐야?
근데 세로를 어떻게 쓸까?
음, 세로로 써서 해야 안 되면. 구는 일의 자리잖아.
구, 구, 구.
구는 일의 자리잖아. 그래서 얼마가 돼? 고개 좀 들고 해라 진짜.
뭐예요?
응, 그래서 얼마가 돼? 빨리 하자. 그래서 얼마가 됐다고?
오십육.
어.
응.
여기 읽어봐. <coughs> 얼른 읽어봐. 응. 얼른 읽어봐.
아니, 갑자기 아파가지고.
어, 빨리 얼른 읽어봐.
십육 더하기 이십사에서 이십사를 나와 사와 이십으로 가, 가른 후 계산하려고 합니다.
어? 사와지. 응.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봐봐. 이게 얼마야? 십육.
음.
이거 얼마?
십, 이십사.
지금 여기 이십사를 어떻게 하랬어? 이십사니까.
더하라고 했어.
이십사를 읽어봐, 여기서. 이십사를 어떻게 하랬어?
써 넣으세요.
이십사를 먼저 여기 읽어봐. 어떻게 하랬어? 어떻게?
사와 이십으로 가른 후,
어떻게 가른 거야? 사와 사와 이십으로 갈랐지?
응. 네.
가른 다음에 더하래. 십육이랑.
응.
됐어? 십육 됐지?
네.
그럼 이십사를 뭐로 가르라고? 사와 뭐로 가르라고?
분명히 했는데.
어, 빨리 사와 뭐로 가르라 했어. 이 집중을 안 하면 공부 못하는 거야. 이십사를 사와 뭐로 가르라 했어.
사와
응. 응.
이십을요.
어. 사와 어.
이십.
그러니까 이십사를 가른 거지?
네.
자, 그래서 먼저 먼저 갈랐지?
네. 네. 네.
가르면 여기 이십 빼고 여기 사 있어 없어? 사.
있어요.
사를 여기다가 줘버려.
네.
즉 사랑 먼저 뭐를 더했대?
사랑,
사랑 뭐를 더한다고?
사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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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하고 뭐하고 더해?
십육을 더해요.
어, 그럼 얼마야? 사하고 십육 더하니까.
이십이 돼요.
어, 그래서 이십 됐네? 여기 됐네?
네.
그럼 또 아까 가르기 한 남은 이십, 여기 있지, 이십.
네. 얼마일까?
이십사를 가른 다음에 도윤아 집중 좀 해. 봐봐.
응.
사하고 육, 십육을 더했지? 그래서 뭐가 됐어?
네. 이십 됐어요.
여기 남은 이십을 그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빨리 봐, 얼른. 그래서 얼마가 될 거야? 이십 더하기 이십 얼마가 돼?
얘 그냥 안 써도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응.
이십 더하기 이십 얼마?
사십.
그렇지. 이렇게 쓰는 거라고. 됐어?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집중하면 잘 쓰는 거야. 봐봐. 자, 이거 어떻게 하래?
응.
얼마 더하기 얼마일 거야?
오십구 더하기 십사.
어, 어. 자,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거래? 이 십사를 십으로 먼저 더하랬지.
응. 엄마 얘 얼굴 다친다.
어, 알았어. 십으로 더하랬지.
네.
그럼 십사니까 십과 사를 갈라서 더하는 거야.
네.
자, 보세요. 오십구는 그대로 있지요?
네.
그럼 십사를 어떻게 가르라고?
십사를
십하고 뭐로 갈라야 돼? 십사니까.
십사니까.
십사니까 십이랑 뭐로?
십이랑 아니 이
십이랑 뭐? 십이랑 뭐?
사.
어. 자, 그래서 먼저 더하래. 자, 먼저 더한다 두 개.
네.
오십구에 십을 더하면 얼마가 돼? 오십구에 십.
아, 그거는 써야 되겠네. 나 이거
아니, 할 수 있어. 봐봐. 봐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응, 할 수 있는데.
집중만 잘하면 조, 좋을 것 같은데. 응?
봐봐, 이거 얼마야, 이게. 이거 얼마? 이거 봐.
이거요, 이거요?
어. 이건 구잖아. 오십.
구,
오십구 먼저 뭐 더하라고?
십.
오십, 봐봐, 둘 봐봐. 오십구에다가 십을 더했잖아.
네.
오십구에다가.
응.
내 십이 더 올라가 봤잖아.
네.
그럼 몇십구.
육십구.
그래. 그럼 바로 할 수 있지. 오십구에 십을 더한 게 얼마라고?
육십구.
그래서 썼어, 육십구를.
응.
썼대.
네.
그러면 사가 남았네, 아직? 그럼 더한 게 얼마일까? 육십구에 사를 더하면.
육십구에서 사를 더했대요?
어. 암산할 수 있어? 세로 안 쓰고?
암산 못할 것 같아요. 응. 엄마 보고 있어?
응?
네, 사가 빠져버렸어.
어, 쓰면 되지. 이러자니까 이제. 얼마일까?
그냥 올려서 써요.
그치, 그치. 십오 장 올라갔지?
응.
그럼 얼마? 됐어?
칠십삼.
어. 됐어?
응.
자, 여기 봐봐. 어떻게 하래? 삼십육 더하기 이십오를.
삼십육에 이십을 먼저 더한 후 오를 더 더하기.
어. 응. 이십오를 어떻게 하랬어? 먼저 이십을.
더 더하기요.
어, 이십오를 가른다?
네.
얼마와 얼마로 가른 거야, 방금. 여기 위에 문제 보니까. 이십오를 뭐하고?
네. 삼십육하고
아니, 아니, 이십오를. 삼십육은 그대로 있잖아.
네.
그럼 여기 이십오를 어떻게 해야 돼? 이십오를 무엇과 무엇으로 갈라야 될까? 이십오를.
음.
이십오를. 이십오를 무엇과 무엇으로 갈라? 이십오를. 여기 오 있으니까 여기 앞에 뭐겠어?
원래 이십오인데 삼십.
응. 어?
뭐 잘못 생각했나?
어, 이거 이십오잖아.
응.
이십오인데 오하고 얼마? 이십오가 여기 오 있잖아. 그럼 여기 얼마?
그럼 이십오.
어. 근데, 응? 이십오에서 오를 뺐다니까?
응.
이십오를 오랑
엄마 빼버렸어요?
이십오를 가르라며 얘가.
응.
이십오를 이십을 먼저 더한 후 오를 더하래. 그럼 이십 먼저 더하고 남았잖아.
네.
그럼 무엇과 무엇, 여기 무엇과 무엇인데 오가 있었지?
네.
그럼 얘가 무엇이 들어가야 돼?
그럼 이십이 들어가요.
어, 조금 삼십이라고 얘기해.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먼저 더하라 했지?
네.
삼십육에다가 이십을 더하면 얼마일까?
아, 이거 안 써도 돼, 그냥.
어, 할 수 있지. 얼마야? 삼십육에 이십 먼저 더하면. 삼십육에 이십을 더하니까.
응.
얼마?
두 번을 또 써야.
아니, 아니, 요거, 요거 먼저 더하라고. 이거 얼마냐고. 삼십육 더하기 이십 먼저 더해야 되잖아.
응.
그게 얼마야? 여기 삼십육과 이십 먼저 더하는 거야.
응.
그리고 다시 오를 더하는 거야.
네.
삼십육과 이십오를 더한 게 얼마? 아, 뭔 소리야. 미안. 삼십육에다가 이십을 더했지, 먼저?
네.
얼마일까? 삼십육에 이십을 더한 거.
이십 더한 거 맞아.
어, 그게 얼마? 그게 삼십육에다가 이십을 더한 거.
원래 삼 더하기 이는 오 맞아요.
어. 그럼 몇십육?
오십육.
그렇지. 됐지?
응.
그럼 이제 또 뭐 하래? 오십육과 오를 더하랬지?
네.
그럼 오십육과 오를 더한 거 얼마일까?
오십육과
응.
육십일.
오! 암산했어?
네.
대단하다. 여기는요?
엄마, 나 시야만.
또 쉬어야 돼.
응.
아이고, 자주도 말았다 진짜.
응.
얼른 갔다 오니라.
그거 두고 가야 맞아.
놔두고 가라 좀. 음, 진짜로.
그거 빠져온다면.
갔다 와 얼른.
에. 엄마 어디 있을 거야?
여기 있을 거야 그대로. 간다 다시. 자, 그다음 그 다음 문제 와봐. 그 다음 문제 와봐.
다음 문제는 여기야.
그 다음 문제 읽어봐. 뭐라고 읽어봐.
삼십삼 더하기 이십칠을 주어진 방법으로 계산하려고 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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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주세요.
어. 삼 번은 어떻게 더한대? 삼십삼 더하기 이십칠 어떻게 했대?
이십칠을 칠과 이십으로 가른 후 계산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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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봐봐. 여기 얼마가 있어?
네?
여기 얼마 있어?
지금 삼십삼 있어요.
삼십삼이 있지? 근데 이십칠을 먼저 어떻게 하라고? 이십칠을. 이십칠을 어떻게 하라고?
빨리 이십칠을 어떻게 하라고 문제에서 어떻게 하랬어?
이십칠을. 이십칠을
어, 여기 읽어봐야지.
여기 삼십삼, 이십칠을 칠과 이십으로 가른.
어, 이십칠을 이십칠을 응. 응. 어? 어, 칠과 이십으로 봐봐. 이십칠이었지?
네.
가른다. 칠하고 됐지?
응.
됐어?
네.
자, 그러면 먼저 이십칠을 어떻게 했다고? 무엇과 무엇으로 갈랐다고?
육을. 응?
이십칠을 무엇과 무엇으로 갈랐다고? 이십칠이니까.
어.
읽어봐, 위에 다시. 이십칠을 뭘로 갈랐다고? 이십칠을.
이십칠을 칠과 이십으로 가른
어. 왜 네모칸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칠이 들어가.
어. 자, 엄마가 계산 먼저 한다 했지? 여기 봐봐. 여기 한다 했지? 여기.
응.
여기. 삼십삼 더하기 칠 먼저 계산하면 얼마가 나올까? 삼십삼 더하기 칠 먼저 얼마가 나올까? 봐봐, 이렇게. 삼십삼 더하기 칠 하면 얼마가 나올까?
안 써도 돼, 나.
어, 안 써도 돼. 할 수 있어. 아니, 안 쓰고 해라고.
십오짜리가 이렇게 쓰고.
어. 아니, 그지 봐봐. 봐봐.
응.
삼십삼 더하기, 봐봐. 삼 더하기 칠이 십이니까 지금 바로 사십 나와야 되지. 암산해야 되는데 아까 잘했다가. 됐어?
응.
얼마?
사십.
응. 거기에다가 뭘 더하라고 이제?
거기다.
사십에다가 얼마 더하라고?
이십.
그럼 얼마가 될까?
원래 육은 맞다, 육은 맞다고 했어.
어. 어, 그래서 얼마가 돼?
육십.
어. 됐어?
응.
그럼 이거 읽어봐.
삼십삼을 삼십과 삼으로 가른 후 계산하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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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삼십삼을 먼저 뭐랑 뭐라고 가르라고?
아, 바로 나오네.
어.
삼.
어. 자, 근데 여기는 봐봐, 도윤아. 여기부터 계산한 것 같아. 왜? 여기 삼십이 있지?
응.
있잖아. 그 여기 뒤에 먼저 계산하래.
응.
이게 얼마일까? 삼 더하기 이십칠이 얼마일까?
삼 더하기 이십칠.
삼 더하기 이십칠.
네.
얼마일까? 삼 더하기 이십칠이.
삼십.
응? 그래서 얼마가 되래? 아, 여기까지 하고 알아보게.
마마마. 네, 여기까지 하고.
어, 그래. 빨리.
어디까지만 해요?